안녕하세요. 멋진아재입니다. 야, 저는 참 뉴스 대박, 다시 말해서 뉴스 속에서 우리 같은 자영업자들이 대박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하는 취지에서 이 방송을 시작했는데, 아유, 쪽박도 아니에요. 이제 대박은 뭐 고사하고 쪽박도 아닙니다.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물거품이 된다는 그런 느낌까지 오고 있어요. 최저임금이 육천사백칠십 원에서 칠천오백삼십 원으로 올랐죠. 뭐 거의 한 십일 년 만에 두 자릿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휴가를 갔던 그, 그동안의 모든 기사에 보면 최저임금에 대한 이야기들, 또 뭐 오천사백만 원 연봉자도 최저임금 미달한다는 이야기들, 또 뭐 최저임금에 대한 이야기가 연일 난립니다. 근데 오늘은요, 진짜 눈물 날 만큼 최악의 이야기가 있네요. 오백팔십만 자영업자의 대위기, 폐업 또 폐업. 중도식당이 일 년 새에 이십 퍼센트가 문을 닫았대요. 화장품 가게는 절반으로 뚝 떨어졌고요. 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죠? 모든 제 주변에 있는 뉴스, 뉴스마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이야기밖에 없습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진짜 솔직히 할 말이 없습니다. 우리 같은 자영업자나 또 중소기업이나 모두가 다 이런 위기는 없다 이야기할 정도니, 아휴, 이렇게 한숨밖에 안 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한숨이 나더라도 우리는 생존해야 되잖아요. 생존의 방법을 또 뉴스를 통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실 목소리가 좀 떨려요. 저도 이제 이 국밥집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제가 얼마나 어렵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피부로 실감을 하거든요. 피부로요.
야, 빵집 하는 사람들은 음? 제빵사 월급 주고 나면 남는 게 없대요. 결국 직접 빵을 구울, 구울 수밖에 없고요. 뭐 강남역 지하점포는 뭐 창업 폐업이 그냥 악순환이랍니다. 악순환. 삼 년 새 버블티를 했다가 핫도그를 했다가 커피숍을 했다가 말해 뭐하 하겠습니까? 단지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어떻게 하면 생존할 수 있을까? 그 방법을 뉴스 속에서 찾아보겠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는 그래요. 뉴스를 본다. 이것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최악의 위기를 조금이라도 이렇게 넘을 수 있는 정보와 지식을 습득할 수 있다는 사실 제일 먼저 기억하세요. 왜냐하면 뉴스를 보면요, 세계 경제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국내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기업들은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우리 같은 자영업자들, 기업이 잘 돼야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우리, 우리 같은 자영업자들 이 가게에 와서 물건도 사고 식사도 하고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기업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중소기업이 어떤지 이런 걸 쭉 면밀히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그에 따른 대응을 할 수 있으니까요. 기본적으로는요, 기본적으로는요, 내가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요. 정보와 지식을 제가 습득한 다음에 내가 그 자리에서 직접 해야 됩니다. 아시겠지만 일하겠다고 오는 사람들 중에 그냥 순식간에 없어져요. 간다 온다 말도 없이 없어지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간다 온다 말도 없이 없어졌을 때 과연 그 가게를 운영할 수 있느냐? 운영할 수 있게끔 스스로 현장에서 배우고 현장에서 직접 하는 그런 방법들을 빠르게 찾아야 됩니다. 빠르게. 그 다음에는 내가 직접 한다는 게 중요하지만 주변과 더불어 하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직접 하되 주변 사람들하고 친하게 지내세요.
제일 먼저 친하게 지내야 될 것은 물론 고객이겠죠. 고객. 고객이 가장 친하게 지내야 될 사람이고요. 그 다음은 주변 가게, 뭐 주변에 어떤 고객을 모을 수 있는 사람들, 이런 분들하고도 좀 친하게 지내면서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치는 거예요. 안 되면, 안 되면 어떡합니까? 전단지라도 돌려야죠. 제가 지금까지 들은 것 중에 가장 핵심은요, 전단지가 가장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돌리고 나면 바로 그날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공격적인 마케팅 그렇게 하면서 기다려 보자고요. 뭐 다행히 그래도 최저임금 관련돼서는 일 년간 해보고 속도 조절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와 있으니까요. 글쎄요, 일 년간 해보고요. 잘 모르겠습니다. 일 년 안에 안 망하면 다행이죠. 저는 열심히 해서 안 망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아이고, 휴가 끝에 나왔지만 뉴스 대박을 대박의 소식으로 전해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우리가 쪽박 아니라 물박, 거품박, 에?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 스스로가 뭔가 새로움을 향해서 진짜 마음에 있는 노력을 해보자고요. 어쨌든 오늘 뉴스대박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